사선 의원이고 이분은 시장도 하셨고 도의원도 하셨고 정치적 경륜이 아주 높습니다.
음. 어, 예. 음.
소신도 있으면서도 합리적이고 객관적이고 지도자의 양식을 다 갖춘 그런 분이기 때문에 매우 저 존경하는 분입니다.
어. 음.
전라남도 여수 국회의원이신 주승용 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새누리당 이철우 의원님께서 의원님을 칭찬해 주셔서 저희가 이 자리에 의원님을 모실 수 있었는데요.
예.
두 분의 인연이 어떻게 시작되신 건지도 궁금합니다.
이철우 의원님이 왜 저를 칭찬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이철우 의원님하고는 십구 대 때 상임위를 안행위에서 같이 했고요.
음.
또 이십 대 들어와서 우리 이철우 의원님께서 붓글씨를 배우세요.
어.
예, 그래서 제 한참 후배가 되죠. 그래서 같이 또 붓글씨도 배우고, 당은 다르지만은 생각은 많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의원님께 영상 편지도 남기셨는데요. 아, 예, 의원님 한번 영상 편지 같이 보시겠어요?
야, 예. 예, 예, 예.
우리 주승용 선배님은 아주 객관적입니다. 그리고 합리적입니다. 그리고 경륜이 높습니다. 그리고 화합합니다. 소통합니다. 모든 덕목을 갖춘 정치 지도자라 생각합니다. 저는 특히 동서화합 포럼 같이 하면서 김대중 대통령 생가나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갔을 때 그 따뜻한 눈동자, 그리고 반드시 화합을 해서 동서화합을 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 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이 소통하고 화합해서 대한민국을 통일의 길로 가는데 선배님이 역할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정말로 존경합니다. 주승용 의원님, 선배님, 화이팅!
고맙습니다. <laughs> 네, 제가 부끄럽습니다. 예, 우리 이철우 의원님께서 앞으로 이 정치 발전을 위해서 대화와 타협을 하는 그런 국회로 만들어 달라라는 그런 뜻인 것 같고, 고맙습니다, 이철우 의원님.
음. 예. 음. <laughs> 당을 떠나서 두 분이 서로 칭찬하는 모습을 오랫동안 기억하시라고요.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예, 예.
의원님께서 한번 직접 열어보시겠어요?
예.
네, 이렇게 칭찬해 주신 분과 칭찬받으신 주승용 의원님의 성함이 써져 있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직접 영상 편지도 보시고 트로피도 받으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요?
지금 국회가 어렵고 여야가 너무나 이렇게 싸우는 모습이 국민들한테 볼썽사납게 보이는 것에 대해서 참 많이 이런 기회를 통해서 반성을 많이 합니다.
예. 네.
그래서 좀 싸우지 않고 대화와 타협을 하는, 그래서 양보의 미덕을 발휘하는 그런 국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 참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요즘처럼 참 국회가 어수선한 때에 국회가 어떤 모습을 보여야 국민들에게 좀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국회가 될까요?
네. 국민들이 생각하는 높이, 눈높이에 맞춰주는 국회가 저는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네. 음.
음. 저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국회의원이 자기의 역할과 본분을 다 하면 되는 겁니다.
음, 네.
특히나 국회라는 것이 좀 그 소외된 분들에 대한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정치를 했으면 좋겠다.
네. 네.
그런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정치가 국민들이 가장 기대하는 정치 아니겠습니까?
음. 예.
네.
예.
네.
민선 초대 통합 여수시 시장을 지내시고 이천사 년에 국회의원이 되셨습니다.
네.
어, 참 오랫동안 지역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또 이렇게 국회에 들어와서 느끼시는 감회가 많이 다르실 것 같은데요. 초심을 좀 기억을 하시는지 또 지금은 그때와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도 궁금합니다.
예. 예. 저는 솔직히 여수에서 지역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수에서 태어나지도 않았고 또 학교도 다니지 않았고 무소속으로 도의원, 무소속으로 군수, 무소속으로 시장을 했지 않습니까?
음. <laughs> 예. 음.
지금까지 여덟 번을 당선시켜 주신 데 대해서 어, 감사드리고 정말 이 은혜에 보답하는 길은 깨끗한 정치로 낙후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라 생각하고 항시 그 마음을 새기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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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의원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요. 참 지역구 주민들에 대한 사랑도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좀 받았던 칭찬이나 격려가 많은 힘이 되었을 것 같은데요. 특히 기억에 남는 칭찬이나 격려가 있다면 어떤 것이었을까요?
저는 제가 정치에 입문하게 된 것은요, 제 선친께서 천구백팔십 년에 십일 대 국회의원에 출마하셔가지고 어, 차점으로 낙선을 하셨어요.
예. 어.
어머님께서 제 뒷바라지를 다 해주셨고, 제가 국회의원에 이천사 년도 당선되고 사월 달에 당선되고 오월 십오일 날 한 달 만에 어머님께서 조용히 세상을 떠나셨어요.
음. 아. 아, 예.
어, 그때를 잊지 못하고 지금도 지금 제가 국회의원 배지를 차고 다니지 않는 것은 입관할 때 어머님 가슴에다 채워드리면서 이 배지를 하늘에 계신 아버님한테 갖다 드리십시오.
어. 네. 네.
그리고 저는 아버님의 뜻을 받아서 깨끗한 정치로 정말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하겠다고 맹세를 그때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런 것을 항상 가슴에 잊지 않고 새기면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원님께서 이철우 의원께 칭찬을 받으셨듯이 또 다른 동료 의원분께 칭찬을 전달해 주실 시간인데요.
예.
어, 먼저 어떤 분인지 좀 간략히 들어보고 싶습니다.
참 이런 분들만 계시면 국회가 싸울 일이 없다.
음. 어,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어쩔 때는 우리 당 의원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어, 합리적으로 발언을 해주시고 또 정의로운 또 그러면서 강직하고 특히 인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음. 어, 예.
그래서 이분은 어려운 사람, 억울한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판결을 많이 내렸다라는 그런 음, 소식을 제가 알고 있고요.
<laughs> 네.
그래서 또 그분을 꼭 추천해야 되겠다 싶은 생각에서 추천을 하게 됐습니다.
어, 네. 그렇다면 이분 누구신지 직접 말씀을 해주시죠.
새누리당의 대구가 지역구인 우리 사선 의원의 주호영 의원을 소개합니다. 예. 저는 평상시에 주호영 의원님의 이렇게 상임위 활동을 하면서 발언하시는 내용을 들어보면 저분이 우리 당 의원이신가 하는 그런 착각을 할 때가 많이 있고, 집행부를 질타할 때도 정말 촌철살인과 같은 그런 내용으로 집행부가 꼼짝하지 못할 정도로 어 이렇게 질의하신 걸 보고 배울 점이 참 많다, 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호영 의원님이 과거에 판사 시절을 하실 때 정말 어려운 분들, 억울한 분들 판결에서 도와주셔서 어느 한 지방법원에서 무죄 판결 내린 것보다도 우리 주호영 의원님 개인이 내린 무죄 판결이 더 많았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역시 주호영 의원님은 뭐가 달라도 다르고 정말 어려운 사람들에 대해서 많은 변론과 도움을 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언제 한번 같이 술 한잔 하고 싶어도 예야가 달리 있고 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서로 시간 맞추기도 힘듭니다만은 연말 가기 전에 송년회 한번 하자 이렇게 말도 저한테 제안해주고 그랬는데 꼭 실현되기를 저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어, 주호영 의원님, 국회가 잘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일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우리 같이 분발합시다. 화이팅!
칭찬은 하는 방법에 따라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고 또 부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올바른 방법의 칭찬을 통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주승용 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